안녕하세요 여러분. 익숙한 노래가 들리시죠? 다양한 팬들을 보유한 걸그룹 뉴진스의 슈퍼샤이입니다. 저희는 영동중학교에서 온 김수호, 남 김예준, 남동건, 이명재예요. 저희는 뉴진스의 팬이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뉴진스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벌써부터 기대되시죠? 슈퍼샤이를 들으면서 오늘 방송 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장바지 입은 토끼들을 시작합니다. But wait a minute while I make you mine. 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청바지 입 토끼들이라는 프로그램을 진행을 맡게 된 김주호 김예준 남동건 명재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좋아하는 뉴 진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뉴 진스가 토끼다 보니 저희 프로그램 명도 거기서 착안했습니다 뉴 진스에 대해 잘 아는 분들도 계시지만 모르는 사람도 많기 때문에 뉴 진스 멤버에 대해 먼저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좋아요 뉴 진스는 총다 명의 다양한 멤버가 있는데요. 저희가 한번 간단하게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건 씨한번 소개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니엘 다니엘에 대해 소개해 볼게요. 다니엘은 생년월일이 2005년 4월 11일이고 MBTI는 ENFP이고 팀에서의 포지션은 보컬입니다. 보컬인만큼 노래를 참 잘하죠. 저는 파만니를 소개해 보려고 해요. 파만니는 복수 국적으로 베트남과 호주입니다. 그리고 한니의 생년월일은 2004년 10월 6일이고 MBTI는 INFp입니다. 그룹에서의 포지션은 보컬과 메인 댄서를 맡고 있습니다. 보컬과 메인 댄서를 같이 맡는 난이 참 대단하네요. 저는 해린을 소개해 볼게요. 해린은 2006년생 5월 5일에 태어났고 뉴진스에서 포지션은 보컬입니다. 그리고 해린의 MBTI는 INTJ이고 혜린 씨는 방글이라는 강아지를 키웁니다. 방글이의 종은 포메라니안입니다. 정말 TMI네요. 저는 혜인을 소개할게요. 혜인은 저희와 동갑이에요. 2008년 3월 21일생이라고 합니다. 혜인은 유진스에서의 포지션은 보컬 및 랩을 맡고 있고 MBTI는 INFp라고 합니다. 저도 혜인과 같은 포지션인 멤버를 소개해볼게요. 마지막 멤버죠 민지입니다. 민지는 2004년생 5월 7일이고 강원도 춘천에서 태어났습니다. 포지션은 보컬 및 랩이며 MBTI는 ISFJ입니다. 좋아요. 그럼 각 멤버들의 생년월일과 포지션 정도는 오늘 방송을 듣는 분들이라면 알수 있겠죠. 뉴진스의 다양한 멤버들이 각자의 포지션을 잘 좋아해서 좋은 노래가 많다고 생각해요. 그럼 멤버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노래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준 씨가 한곡 선곡해 주세요. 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노래 OMG를 선곡했습니다. 함께 듣고 코너이로 넘어가볼게요. About your baby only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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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We're cook out your day. Kee and though energy. It's you, I got done, It's you out of game, honey. Madam boy, what do you say? Baby. 여러분은 지금 옥천 FM 공동체 라디오에서 방송되는 청바지 입은 토끼들의 방송을 듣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코너 1을 맡은 김주호입니다. 저는 하이보이 때부터 뉴진스를 좋아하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다양한 매체에서 뉴진스의 다양한 정보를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뉴진스의 TMI를 시작해 볼게요. 일단 뉴진스의 팀 뜻은 매일 찾게 되고 언제 입어도 질리지 않는 청바지라고 합니다. 그리고 뉴진스는 놀랍게도 데뷔 9개월 만에 모두 명품 브랜드 앰버서더가 되었다고 하네요. 와, 정말 대단하네요. 그리고 뉴진스와 무한도전이 평행이론이라고 할 정도로 뉴진스 안무와 무한도전 영상이 겹치는 부분이 상당히 많아서 각 매체에서 다양한 짤로 많이 돌아다녔습니다. 그리고 뉴진스는 다양한 광고도 많이 찍었는데 코, 음, 맥, 날드, 빼, 로등 다양한 광고를 찍었습니다. 다니엘이 인어공주 노래를 커버했을 때는 진짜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뉴진스는 사과폰 광고를 했는데 콘서트 중 사과폰을 사용해 논란이 되었었는데요. 이게 잘못이다 아니다로 말이 많았었는데 모두 사과를 하고 잘 끝났다고 하네요. 뉴진스는 공식 리더가 존재하지 않으나 기정사실로 민지를 리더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뉴진스는 데뷔한 지 1년이 안 돼서 빌보드 차트에 진입했고 음원사이트 멜 에서 3개월 연속 1에서 3일을 차지해 이는 매, 차트 서버 시작 일에 처음이라고 밝혔습니다. 뉴진스에는 모두가 알겠지만 저희와 동갑인 멤버인 해인이 있고 뉴진스의 멤버의 평균 나이는 17세 정도라고 합니다. 뉴진스는 2023년 롤 월드 챔피언십 주제곡인 가즈를 발매했고 가즈를 롤 월드 챔피언십 결승에서 불렀습니다. 제가 최근에 재밌게 보고 있는 드라마인 마이 데몬의 ost를 불렀고 아직 어린 나이에 이런 걸 보니 참 대단하다고 느껴지네요 자 그럼 이쯤에서 q&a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재 씨는 뉴진스 멤버 중에 누구를 가장 좋아하나요 아 저는 파마니를 굉장히 좋아해요 O.M.G 뮤비에서 춤추는 장면이 정말 귀여웠습니다. 그래서 파만이를 가장 좋아해요. 혹시 주호씨는 어떤 멤버를 가장 좋아하시나요? 저도 하니가 제일 좋습니다. 모든 면이 다 귀여워서 좋더라고요. 그럼 예준씨는 뉴 진스 중 어느 멤버를 가장 좋아하시나요? 저는 해린이요 쿠키 뮤직비디오를 보고 반했어요. 귀여운 고양이 삶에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러면 동건씨는 뉴 진스 노래 중에서 무슨 노래를 가장 좋아하나요? 저는 ETA라는 노래를 들으면 정말 신나가지고 뉴진스의 노래 중에서 ETA를, ETA라는 노래를 가장 좋아합니다. 이 곡은 2023년 7월 21일에 발매됐고, 브레이크 비트와 부드러운 음악이 특징이라고 하는데요. 10대들의 공감대를 끄는 가사, 그리고 친구와 대화하는 듯한 가사가 특징이에요. 연애 이야기가 담겨있기도 해요. 뉴진스의 ETA는 휴대폰 광고 노래이기도 한데요. 노래가 매우 신나서 저는 뉴진스 의 노래 중 E.T.를 가장 좋아합니다. E.T.이 좋죠. 그럼 저도 한곡 추천해 볼게요. 저는 뉴진스의 디터가 좋 디터가 좋더라고요. 2023년 1월 2일에 발매되었어요. 첫 번째 싱글 O.M.G.의 선공개 싱글곡입니다. 겨울곡으로 유명하기도 하고요. 뉴진스가 데뷔하고 첫 겨울을 맞이한 기념으로 발매했다고 해요. 애틋함 두근거림을 담아낸 노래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뉴진스를 좋아하는 구성원들이 보여서 오늘 뉴진스의 멤버 소개 및 tmi라는 프로그램을 진행해 보았어요. 다들 처음 방송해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처음 방송한 만큼 좀 떨리기도 했고 긴장도 되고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래도 저희 친구들과 같이 해서 정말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제 발음이 많이 아쉬운 부분이 있었고 어, 그런 부분 때문에 어, 아쉬움이 굉장히 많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걸 처음 한다고 했을 때 되게 긴장되고 떨릴 줄 알았는데 이렇게 다 해보고 나니 굉장히 재밌고 좋은 추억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이 프로그램을 진행하여 가지고 정말 신나고 좋은 추억이 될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의 방송을 마무리해 보려고 해요. 주호 씨가 소개해 준 노래를 들으며 마무리해 보려고 합니다. 다들 청바지 입은 토끼들이 진행한 뉴진스의 멤버 소개 및 TMI 잘 들으셨나요? 디토를 들으면서 여러분도 행복한 겨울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 Tearytti all the time i